교회 여성 지위 향상과 양성평등을 위한 한국교회 노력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교단과 연합기관 차원에서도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교회 공동체 회복에 나서고 있습니다. 개성 넘치는 교회 브랜딩이 중요한 시대에 미자립교회와 개척교회를 위해 무료로 디자인을 돕는 프로젝트가 있어 취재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칠일 CTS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개혁은 동등한 신앙 공동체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움직임이 교회 여성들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교회 내 여성 리더십 확대, 성폭력 방지를 위한 교육의 저변화 등을 촉구했습니다. 김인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회 여성들이 여성 지위 향상과 양성평등을 위한 한국교회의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한국교회 여성연합회는 성명서를 통해 한국교회가 의결기구에 여성 참여를 확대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평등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교회 내 성폭력 방지를 위한 의무교육을 실시하고 성폭력 처리 과정과 가해자 처벌의 공정성 확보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독교대한감리회는 제삼십육 회 총회에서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교회를 주제로 아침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한국교회 교단 차원에서 기도회를 연 것은 감리회가 처음입니다. 참석자들은 교회에서 발생한 성폭력 사건으로 상처를 입은 성도들을 위로했습니다. 또 교회가 성범죄를 반성하고 정의로운 공동체가 되길 기도했습니다. 감리회 내에서는 처음으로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한 대응을 모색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감리교 여성 지도력개발원과 새날을 여는 청소년 쉼터, 감리교 신학대학교 총학생회가 공동으로 주관한 워크숍에서 참석자들은 딥페이크 사태가 교회 내 청소년들과도 밀접한 문제임에도 교회와 교단의 관심이 미비하다는데 문제의식을 공유했습니다. 이어 교회와 공동체의 대응 방법과 안전한 사회를 위한 역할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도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교회 공동체의 건강성 회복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교회협은 칠십이 회기 사 차 실행위원회를 열고 오는 십팔 일에 열리는 칠십삼 회 정기총회 안건으로 매년 정기총회에서의 교회 성폭력 예방교육 실시, 회원 교단들의 적극적인 진행 등 여성위원회의 제안을 채택했습니다. 이를 위한 헌정 개정안의 필요성도 함께 정기총회 때 다룰 예정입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흔히 브랜딩과 광고 홍보 등 문화예술사업의 기획을 총괄하는 사람을 가리켜 아트 디렉터라고 하는데요. 서구교회에선 이런 아트 디렉터를 통해 교회만의 개성과 이미지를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만큼 교회 디자인의 영역이 확장되면서 더 이상 그 중요성을 무시할 수 없는 가운데 미자립 개척교회를 위해 무료로 브랜딩을 돕는 곳이 있다고 해 찾아가 봤습니다. 박주성 기자입니다.
특정 브랜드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브랜딩. 비주얼을 중시하는 현대 문화권에서 기업이나 단체만의 고유 이미지와 정체성을 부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비단 사회뿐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축부터 내부 인테리어까지 개교회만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브랜딩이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이 관련 업계 종사자들의 설명입니다.
지금처럼 현대 시각문화권 아래에서는 뭐 디자인이라는 것은 뺄 수 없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라는 것은 어, 이미 깔고 가야 되는 거고, 얼마나 우리 교회가 브랜드라는 측면에서 매력 있게 아니면 개성 있게 보이고 있는가가 되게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 가운데 교회 브랜딩을 무료로 돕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작은 교회 꾸미기란 이름의 작꾸 프로젝트로 이 이벤트를 기획한 곳은 교회 디자인 전문 업체 윤선 디자인입니다. 특별히 인력과 재정의 한계가 있는 미자립 개척교회를 위해 마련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브랜딩이라는 거를 시작한 지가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작은 개척교회나 미자립교회들은 사실은 접근하고 싶지만 접근하는 게 너무 쉽지 않았던 것을 이제 발견을 하게 됐어요. 이것을 과연 디자인이라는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까? 단 한 가지요. 꾸며드리자. 예쁘게 만들어드리자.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목회자의 방향성에 맞춘 브랜딩입니다. 누구보다 교회 상황을 잘 아는 당사자이기에 목회자의 사역을 위한 브랜딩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디자인 실측과 설치 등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과정을 목회자와 소통하며 결정했습니다. 윤선 디자인은 앞으로도 주어진 달란트를 통해 한국교회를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교회를 아름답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윤선 디자인은 앞으로도 이 브랜딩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그분들의 삶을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하려고 해요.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되고 무엇보다 모든 디자인 물품의 로고와 서체를 통일했습니다.
행복의 동산교회란 이름에 걸맞게 윤선 디자인에서 자체 제작한 겁니다. 특히 색상을 실제로 구현하는 작업인 calibration 기법을 활용해 표찰과 도어사인, 현수막과 현판 등의 하늘색을 입혔습니다. 작업은 다섯 시간 넘게 진행됐지만 하나둘씩 디자인이 완성될수록 교회엔 남다른 의미가 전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힘을 모으고 구석구석에서 애쓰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벅차올랐던 것 <laughs> 같아요. 이렇게 어, 또 해놓은 결과물들이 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어, 깔끔하고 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혼자 있는 것 같고 또 외롭고 고독하고 좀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목회자들을 어, 누군가가 기억해주고 있고 또 누군가가 마음을 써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어떤 그런 손길로 느껴지는 어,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작은 교회를 위해 작은 교회에 맞게 브랜딩하는 작꾸 프로젝트. 외형적인 교회 디자인을 넘어 신앙인의 마음까지 아름답게 디자인하길 기대해봅니다.
디자인으로 예배하라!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시작된 대부흥의 불씨는 성도들의 회개와 눈물의 기도에서 비롯됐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언제나 새로운 길을 여는 열쇠가 되어 왔는데요.
코로나 이후 침체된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 씨티에스가 전국을 순회하며 이어온 기도운동 부흥 어게인이 마침내 첫 전국 집회를 열었습니다. 다시 타오른 그 기도의 불길, 그 뜨거웠던 현장을 김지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온 세대가 함께하는 한국교회 기도운동 부흥!
씨티에스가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 펼쳐온 기도운동 부흥어게인이 지난 이일 대전 하늘문교회에서 첫 전국 집회 All Together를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부흥어게인에 참여했던 각 지역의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아, 이렇게 전국에 있는 다음 세대들과 온 세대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했을 때 또 다른 하나님의 감격과 또 임재가 임하지 않나 하는 생각에 그런 취지에서 All Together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시작된 부흥어게인은 매주 전국의 거점교회를 순회하며 예배 회복과 저출산 등 다양한 시대적 과제를 위해 온 세대가 함께 기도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기도운동의 영향으로 많은 교회가 영적인 전환기를 맞았습니다. 창원 가음정교회는 중단됐던 금요 철야를 재개했고 부산 소정교회에선 부흥 어게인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기도 모임이 시작됐습니다. 또한 여러 교회에서 기도회 참석 인원이 증가하며 신앙 공동체의 활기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부흥 어게인이 얼마나 뜨거웠고 참 간절했는지 그게 저희 가음정교회의 영적인 그 부흥의 물꼬를 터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자체적으로 우리가 부흥 어게인이라고 하는 이름 그대로 사용해서 부흥 어게인을 금요일 밤, 밤에 모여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리를 만들자 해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고요.
All Together는 은혜의 시간을 다시 한번 재현했습니다. 이번 집회에선 손재성 목사를 중심으로 찬양사역팀 레비스탕스, 예수전도단 화요모임이 예배를 인도하며 찬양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전국 서른여섯 개 교회에서 모인 성도들은 회개를 시작으로 다음 세대의 부흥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회들마다 온 세대가 진정한 기도자, 진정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석자들은 영적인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일상으로 돌아가 부흥의 씨앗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찬양도 너무 뜨겁고 말씀도 은혜스럽고 아주 분위기가 정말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확신을 느낄 만큼 너무나 좋았습니다.
제 안에 있는 그 우울과 그 절망과 또 그 세상적인 그런 가치관이 완전히 부, 부서졌고 다음 세대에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약간 어, 사, 부흥이 얼마나 중요한지 좀 알게 되었고 저도 학교에서 이렇게 기도 모임을 만들어 나가면서 더욱 더 부흥에 힘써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해 광주에서 마흔두 번째 집회를 마무리하는 부흥어게인은 내년에도 전국교회를 찾아가 기도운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 한국교회의 어떤 신앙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기도의 문화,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기도가 내년에도 한국교회에 필요하다고 판단이 들고 어, 또 우리 씨티에스가 당연히 해야 되는 어, 귀한 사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온 세대가 함께하는 한국교회 기도운동 부흥어게인. 기도를 통한 회복과 부흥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지혜입니다.
두날개 선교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두날개 전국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서울 제일성도교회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부흥을 열망하는 지역교회 목회자와 전 교인을 대상으로 마련됐습니다.
두날개 프로세스는 성도들 건강하게 세우는 탁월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 교회에서도 적용, 적용하고 있고요. 오늘 두날개 전국 축제를 통하여서 참석하는 모든 교회들이 도전받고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한국교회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날 예배에선 풍성한 교회 김성곤 목사가 이 시대의 대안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했으며 이번 축제는 오는 십사일까지 경기 일대와 광주, 대구 등 전국에 있는 교회를 순회하며 오 회에 걸쳐 펼쳐질 예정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다시 신앙의 본질, 신앙의 본질을 오늘 회복하는 것이 어, 가장 귀한 일이라고 봅니다. 오늘 집회를 통해서 어, 기쁨과 감사와 또 행복한 그 신앙생활들이 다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한국기독교 이단연구학회가 제이 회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학술대회에 앞서 드리는 개회예배에서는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 조병수 전 총장이 말씀을 전할 예정입니다. 이어 케이제이브이 영감된 유일한 성경인가를 주제로 열리는 학술대회에서는 한국기독교 이단연구학회 유영권 학회장이 주제 발표하며 장신대 장성민, 총신대 한철선 박사 등이 발제자로 나설 계획입니다. 제이 회 한국기독교 이단연구학회 정기학술대회는 오는 구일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개최됩니다. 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홀트 아동복지회 홀트 강동복지관이 제일 회 발달장애인 가족걷기대회 홀가분을 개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강동구 강일동 광장에서 출발해 총 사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이후 키링 만들기 등 다양한 부스 활동을 통해 가족과 추억을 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홀트 강동복지관은 앞으로도 발달장애인과 가족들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신학대학 민주화운동 동지회가 칠십 년대 한국신학대학 민주화운동 오십 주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는 경성대학교 명예교수인 김명수 목사가 역사와 기억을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이어 한신대학교 김주환 교수가 칠십 년대 한국신학대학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분당 우리교회가 다음 세대에게 건강한 성경적 세계관을 제시하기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 세미나 차별금지법 등 바로 알기를 진행합니다. 오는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진행하는 세미나에는 법무법인 아이엔에스 조영길 변호사와 신원하 전 고려신학대학 원장, 한동대 길원평 석좌 교수가 강연자로 나섭니다. 이들은 동성결혼 합법화 문제 현실에 대해서 강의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각 지역별 소식입니다. 남성을 표현하는 단어 중 하나인 사나이를 제주어로는 소나이라고도 하는데요.
소나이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제주 소나이 합창단을 박지한 기자가 소개합니다.
익숙한 멜로디에 제주어 가사가 더해진 특별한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제주도 내 초교파 기독 남성들로 구성된 제주 소나이 합창단이 창단을 기념하는 제일 회 정기연주회를 열었습니다.
이제 갓 출발한 일 년밖에 안 된 합창단이 이제 먼 길을 이제 출발하는 그런 의미로 기초를 다지고 탄탄하게 가자라는 그런 의미로 베이직이라는 제목을 정했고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이고 많이 불려지고 꼭 불러야 되는 그런 곡들도 어, 준비해서 연주를 시작합니다.
이날 연주회에서는 제주 남성들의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목동에 관한 곡도 선보였습니다. 목동의 제주어인 몰테우리를 제목으로 소와 말을 키우던 목동들의 삶을 서정적으로 표현한 곡입니다. 지난해 칠월 창단된 제주 소나이 합창단은 선교와 제주어 보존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단원을 모집해 꾸준히 연습해왔습니다. 그동안 순회 연주와 특별 공연, 합동 연주회 등을 통해 각자의 소리를 하나의 하모니로 맞췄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한 선교 합창단을 만들되 잊혀져가는 제주어를 보존하고 널리 계승시키는 것이 굉장히 큰 목적이 있겠다. 그래서 선교와 제주어 보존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소나이 합창단을 창단하게 되었고.
도내 건강한 교회에 소속된 남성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제주 소나이 합창단은 성가곡과 합창곡 등 완성도 높은 남성 합창음악을 연주하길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나이 합창단은 선교 역할과 함께 지역사회 문화 발전에도 기여하려고 했으며 다양한 문화사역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어, 열네 개 교회에서 어, 삼십여 명의 그 단원이 모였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더 많이 모여서 어, 젊은이들이 진짜 활기차게 제주어로다가 또 하나님을 찬양을 높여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거하고 하나님을 높이면 참 좋겠습니다.
제주 소나이 합창단의 제주어 찬양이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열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박지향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교회자립개발원이 사 일 익산 기쁨의 교회에서 이사장 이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는 김종혁 예장합동총회장과 총회 교회자립개발원 관계자 등 내빈들이 참석해 제오 대 이사장에 취임한 기쁨의 교회 박윤성 목사를 격려했습니다. 박윤성 신임 이사장은 복지사역과 목회자 역량 강화로 교회 자립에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기관 안에는 이제 이 임원들이 있고 팀장이 다섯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원들과 팀장들이 아주 잘 조화롭게 일을 해 나가려고 하고요. 어, 특별히 이제 목회자들을 위한 성경과 인문학 과정을 좀 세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좀 인문학적인 또 성경적인 배경이 좀 올라가면 교회가 건강해지고 또 부흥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일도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총회 교회자립개발원은 예장합동총회 산하의 오천여 미자립 교회들을 지원하며 학자금 지급, 기초생활비 보조 등 교회 자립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포항 흥해중앙교회가 담임 신동귀 목사의 위임 예식과 항존직 은퇴, 명예권사 추대 예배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한 장로회 신학대학교 직전 총장 임성빈 목사는 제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지식이 있어야 한다며 하나님을 더욱 잘 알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길 바란다고 권면했습니다. 이어진 순서로 담임 신동귀 목사의 위임 예식과 항존직 은퇴 예식, 명예권사 추대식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예식을 통해 항존직 네 명이 은퇴하고 다섯 명이 신규 명예권사로 추대됐습니다.
인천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가 성탄트리 점등식과 시민문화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점등식에서 말씀을 전한 인기총 증경총회장 박삼열 목사는 성탄의 축복이 한국교회를 넘어 세계 곳곳에 퍼져가길 바란다며 우리 모두 성탄의 등불을 밝게 밝히자고 전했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첫 번째로 불을 밝힌 성탄트리 점등식에는 계산교회 jesus 율동단과 인천시립 소년소녀합창단의 공연이 이어졌으며 칠십여 개 성탄트리로 꾸민 성탄 숲이 조성됐습니다.
성남시 기독교 총연합회는 제오십사 회 정기총회를 이 일 순복음 서울 진주 초대교회에서 열었습니다. 예배에서 성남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시온교회 윤승우 목사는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옳은 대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살아가는 우리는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와 함께 연합하며 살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정기총회가 진행됐으며 신구 임원 교체를 통해 대표회장의 행복한 교회 유정기 목사가, 상임회장의 순복음 서울 진주 초대교회 전태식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제이십오 회 정기총회를 사 일 제주중앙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각 교단 총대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총회에서는 위미교회 강두성 목사에 이어 제주중앙교회 박병해 목사가 신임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신임 회장 박병해 목사는 앞으로 도내 많은 교회들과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연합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복음 전파 사역에 더욱 힘쓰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울산 치매예방대학이 제이 기 지도자 과정을 개강하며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치예대학 이성택 총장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복에 순종할 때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과 같은 은혜가 주어진다며 축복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환영사와 축사, 강사 소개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과정은 총 삼십이 주로 수료 후에는 노인생활습관 지도사 이 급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강사는 이태우 교수, 이민정 박사 외 전문 강사들이 참여해 치매 종류와 증상, 치료 예방 등에 대해 교육할 예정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사 도에서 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에서 십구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